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중에서도 어, 전철역인 초월역하고 가까운 신축 빌라를 준비했는데요. 해당 세대는 또 복층 준비했어요. 제가 복층 위층에 올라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층고가 이 미터 십 정도 되고 복층 위에 거실로 사용하셔도 되고 보조 주방도 있고 욕실이 딸려 있는 방이 또 별도로 있고 이 공간이 있고 테라스까지 있어요. 복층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아주. 전용 면적이 한 이십이 평 되고요. 아래 위 합쳐서 방 네 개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오십 평 정도 내부 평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테라스까지 있는 구조입니다. 어, 초월역까지 도보로 십 분이면 걸어서 출퇴근, 서울 쪽이든 이천 여주 방향으로 편하게 전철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초등학교가 도보권으로 오 분이면 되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에 좋고 수도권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신혼부부들한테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 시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되고요. 주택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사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되는데 복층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아래에 있는 방들이 조금 작다는 점. 식구가 좀 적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내부 한번 보여드릴 텐데 현관에서부터 꼼꼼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출발해 보실게요. 어, 해당 동은 다섯 개 동 삼십칠 세대로 단지형이고요. 지상주차도 이용하실 수 있고 필로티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데 턱없이 엘리베이터 타서 사 층 세대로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해당 현관 전실입니다. 바닥은 지금 내부하고 바닥과 똑같은데 포세린 타일에 큰 사이즈로 해서 바닥을 마무리 해줬고요. 디딤석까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모든 바닥에 타일이 되어 있는 부분들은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지 제거하고 청소할 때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좌측 보시면은 도장 처리로 된 신발장이 둘, 넷, 네 칸 설치가 키가 아주 높게 되어 있어요. 띄움 시공 되어 있는데 중앙에 간접 조명이 되어 있고 들어오시면 여기 우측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이에요. 대부분 삼 연동인데 요거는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쫙 어, 화이트 프레임으로 된 중문이 아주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복도형이에요.
복도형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방 세 개가 작은 방, 안방, 방, 아래층에 방 세 개, 공용 욕실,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거실과 주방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좀 아쉬워요. 물론 가격이 초역세권, 도보가 되는 역세권이 팩트입니다. 그런데도 방이 좀 작은 게 너무 아쉬운데요. 요 각진 부분은 사이즈 뺐어요. 아, 자 볼게요. 이 미터 오십오, 이 미터 이십. 방은 좀 아담하지만, 어, 좀 드레스룸으로 아예 하나 쓰시던지, 신혼부부라면, 그리고 아이들한테, 어린 아이들한테는 또 방 하나씩 줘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케이씨씨 제품의 시스템 창호, 어, 이중 창호로 되어 있고, 삼성 제품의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투톤으로 해서 실크 벽지 예쁘게 해줬고, 방은 강마루로 좀 환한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전실에서 첫 번째 방 보셨고, 두 번째 방은 안방이에요. 들어오시면 욕실 있죠? 요 공간 사이즈 뺐습니다. 쭉 들어오면 다행히도 이 소방창하고 메인 창하고 양쪽으로 창이 그래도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해당 세대 사 층이니까 더 좋죠. 시스템 에어컨 역시나 케이씨씨 제품의 시스템 창호, 바닥 강마루 되어 있고요. 실크 벽지 되어 있는데 안방 사이즈도 볼게요. 삼 미터 이십, 삼 미터의 크기예요. 그리고 요 공간 여기까지 침실로 해서 됐고요. 아, 여기가 방이 그렇게 기본 방 정도 돼요. 되게 큰 방은 아니더라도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이쪽으로 드레스룸은 방 하나 해야 되고, 어, 침대 이렇게 배치하시고 이쪽으로 지금 우측의 벽면에 티비 볼 수 있는 콘센트가 있거든요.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지만 이쪽에다가 벽걸이로 티비 놓으시고 이쪽에 무슨 책상 내지는 서랍장 이렇게 배치를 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이 합 아래층 방들이 작기 때문에 식구 많은 분들한테 힘들 것 같아요. 자, 안방 욕실이에요. 너무 아담한데요? 아, 하기 나름이죠. 이게 샤워를 할 수는 있습니다. 샤워 시설 있고, 환기 창문 있고, 거울형 수납장, 그리고 중간에 벽에 어떤 공간을 살리기 위해서 선반도 해드렸고 중간도 해드렸어요. 용변기 있는데 세면대 있고, 어, 줄눈 시공까지 바닥 되어 있고 논슬립 타일로 시공까지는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문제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지만, 어, 샤워하려면 한다는 거, 어, 그렇게 이제 감안하시고 안방 욕실까지 소개해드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딱 북쪽에 서서 아까 방 하나 더 있죠? 방이 작아요. 아쉬워요. 방 사이즈 먼저 보면 삼 미터에 이 미터 사십. 첫 번째 방이 제일 작아요. 그리고 역시나 시스템 창호, 시스템 에어컨, 강마루 실크 벽지인데 방방마다 공간마다 복층만 빼고 에어컨은 다 있습니다. 이제 방 세 개 보셨고 요 앞쪽으로 보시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있고 앞에 공용 욕실이 있네요. 메인 욕실 한번 가볼까요?
들어오시면 다행히도 메인 욕실은 괜찮습니다. 사이즈 단차를 뒀어요. 역시나 어, 아무래도 우리가 욕실 청소를 많이 하게 되어 있잖아요. 은색으로 해서 줄눈 시공 되어 있고 non-slip 타일, 또 일반 타일에서 벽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샤워, 레인 샤워기가 있고 있는 이 샤워 시설 할 수 있는 이 부분은 약간의 일 센티미터 정도의 단차를 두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물 많이 사용하셔도 되고 파티션으로 중간 경계를 했기 때문에 세면대 변기 쪽으로 물이 덜 튀어요. 그래서 아래에 또 수납장까지 있는 요거는 다 방수가 가능한 제품으로 했고요. 세면대가 되어 있고 용변기, 선반, 그리고 터치식으로 이렇게 터치식의 거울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해서 여기 수건, 뭐 드라이기, 용품 놓을 수 있는 수납장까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다 보셨어요. 현관 앞에서부터 거실, 주방까지도 다 포세린 타일로 바닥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얇게 또 심플하게 줄눈 시공 다 잘 해주셨어요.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 구조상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주방도 커요. 근데 이제 거실도 되게 크다 보다 아, 위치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소파를 이렇게 놔둔다고 하면 이 거리가 좀 좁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식탁 부엌을 경계를 두기 때문에 답답할 수 있어요. 취향에 따라 가구 배치하셔도 좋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안쪽 이쪽이 넓거든요. 넓기 때문에 이쪽에 소파를 놔두고 티비를 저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역자로 해서 이런 템바보로 목재로 해서 템바보드 스타일로 포인트 좋고 하부에는 포세린 타일로 경계 줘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하고 매립 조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케이씨씨 제품의 큰 사이즈로 창호는 설치를 해 드렸어요. 여기서 저기 초등학교 보여요. 도보 오 분이면 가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 굉장히 좋죠. 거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 미터 십, 사 미터 십, 그리고 삼 미터 사십오의 크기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콘센트 있고 게이트 키퍼 있고 조명 나눠져 있고 여기 보일러 조절기 있어요. 자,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큰 주방이 있어요. 다행히도 거실 주방이 저는 괜찮아서 아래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메탈 톤이에요. 어, 메탈 톤으로 해서, 어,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상부, 하부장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덕션 이 구, 하이라이트 일 구에서 삼 구형으로 인덕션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매립형으로 후드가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그리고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사각 수전, 깊게 넓게 설치되어 있고 거의 수전, 싱크볼하고 수전까지 깔끔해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 보면 삼성 제품의 강파 오븐, 여기는 이제 밥솥 놔둬야죠. 우리 밥솥 놔두고 아래 위 다 여기는 이제 수납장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제 좌측은 보시면 냉장고 박스예요. 양문형으로 어, 냉장 냉동, 그리고 양문형의 김치 냉장고까지 여기다 배치를 하시면 되고, 위에 냉장고 박스가 있기 때문에 김치통 같은 거, 큰 냄비 같은 거 위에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은 다용도실 앞인데 이 공간은 어, 특별한 메인 조명은 없지만 여기다 식탁을 놔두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우측에 있지만 이 공간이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어, 복층 세대이기 때문에 요 뒤가, 주방 뒤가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거든요. 이렇게 쭉 안에 바닥은 역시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공간감 키 큰 데가 있고 이쪽은 계단 밑이기 때문에 좀 낮게 되어 있어요. 창고 용도로 쓰시면 좋겠고 조명되어 있고 이거 여기 스위치 다 있어요. 그래서 창고 용도로 조금 쓸 공간이니까 뭐 다이슨 청소기 벽에다가 설치를 해도 되고 휴지나 그리고 잡다한 것들 어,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불투명하고 심플한 톤으로 되어 있는 중문 설치를 어, 이연동으로 해드렸어요. 여기가 쭉 들으시면 저쪽도 보여드리고 이쪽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쪽이 좀 이제 코너, 이제 뭐가 졌죠. 창문이 이쪽에 이쪽에 두 군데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여기는 공간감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만 여기 놔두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볼 때 여기 장이 있지만 건조기 가로형으로 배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면 따로따로 건조기 세탁기 있다 그러면 요 수납장을 좀 잘라서 좀 이제 시공을 다시 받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에너지 효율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여기다 놓으시고 보-, 어, 건조기 이렇게 배치할 수 있어요. 아, 중간에 이제 단차를 조금 두고 냉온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작지만 좁지만 그래도 좀 김치 같은 거, 물빨래 같은 거 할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복도에서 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폭하기 높이는 괜찮아요. 살짝 가파르지만 양쪽으로 난간이 벽이기 때문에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일단은 요 계단실 자체가 저는 안정감이 있고요. 올라오는 부분에 이렇게 지금 조명 예쁜 거 해드렸어요. 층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 다 평평합니다. 복층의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이 미터 십 정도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 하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내려서 수납장 할 수 있게끔 붙박이를 하셔서 이런저런 짐들 놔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가운데 공간 제가 사이즈를 쟀는데 애매하게 안으로 들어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생략을 하겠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요 공간은 위에, 어, 거실로 사용하셔도 될 공간이 있고요. 위에 조명, 그리고 강마루, 실크벽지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창문 이쪽에도 있었죠. 그리고 이쪽에도 보조 주방 앞에 역시나 창문도 있어요. 층고가 똑같습니다. 층고는 아주 끝내주게 잘 나왔고요. 보시면 일반 보조 주방보다는 훨씬 커요. 엔지니어 스톤으로 된 상판으로 마감이 되셔, 되어 있고 아래 위에 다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위에 별도로 뭔가 이제 사용할, 실컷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싱크볼도 꽤 크고 수전이 있고요. 콘센트 있어서 가전제품 놔둬도 돼요. 일구형으로 인덕션이 있어요. 이 안쪽으로 키가 낮지만 어떤 이제 제품 같은 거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쫙 보시면 아까 제가 여기서 시작했죠? 방! 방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애매해요. 얘는 더 길고 얘는 짧지만 제가 이 가로 가운데하고 길이는 여기 끝까지 재봤거든요. 방 크기는 오 미터 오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미터 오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 미터 칠십오예요. 키 똑같아요. 이 미터 정도의 층고가 나오고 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또 창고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약간 드레스룸, 행거를 좀 낮게 맞춰서 드레스룸 한번 쭉 한번 보여줄까요? 드레스룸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공간이 욕실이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다시 볼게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도 꽤 넓어요. 아까 우리 안방 욕실 엄청 작았잖아요. 여기 용변기 자리도 널찍하죠. 세면대, 그리고 선반, 수납장 미니멀하게 되어 있고 거울, 샤워시설 문 뒤로 있지만 샤워 실컷 하셔도 다 방수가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역시나 non-slip 타일인데 여기도 줄눈 시공까지 다 해주셨어요. 제 생각은 메인 안방을 복층 위로 하셔도 전 좋을 것 같아요. 방이 제일 커요. 제일 크기 때문에 마스터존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보셨어요? 그리고 일단 여기가 이 제가 핑크존이라고 할게요. 핑크존 사이즈도 이 길이가 여기도 튀어나와 있지만 이 길이로 그리고 요 길이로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봤습니다. 아, 삼 미터 사십, 이 미터 이십오. 요 공간도 테라스 앞으로 나가는 공간이지만 여기만큼 이렇게 뭔가 가구나 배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쪽에도 거실이 있었잖아요. 얼마든지 이 공간까지 해서 다른 어떤 필요한 선반이나 이런 거 짜셔갖고 예쁘게, 어, 디피를 해서 이 공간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꽤 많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죠. 우리 야외 테라스 쪽으로 나가볼게요. 자, 마지막 공간이 야외 테라스로 나와 있습니다. 롱 브릭 사이즈의 타일로, 어, 파벽돌이죠.
타일로 외관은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징크 소재로 지붕 마감을 해 주셨어요. 바닥은 지금 보시면은 아, 에폭시로 해서 방수 처리가 어, 난간 위까지 잘 되어 있어요. 안전 난간도 보시면은 이쪽까지는 높이감이 있기 때문에 뭐 미니 동물, 반려동물, 그 아이들 어려도 안정감이 있고요. 요 위에는 이제 라임스톤, 그 다음에 강화유리로 안전하게 난간이 마감이 되어 있어요. 어, 조명까지는 되어 있는데 수도나 어, 전기는 없네요. 욕실이 가깝고 보조주방이 가깝기 때문에 호스나 이런 거는 연결해서 여기를 청소를 하든지 어, 물을 쓰시든지 바베큐 파티할 때 전기를 끌어서 쓰든지 멀티탭으로 그렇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기는 아래 방이 작지만 그래도 공간은 분리가 되어 있고요. 어떤 누가 어떤 가족 구성원이 어떤 방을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식구가 장성한 식구들이 방을 다 쓰기에는 방이 좀 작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은 충분히 방 네 개 나오고 거실 두 개 있어요. 이곳은 팩트가 뭐냐면 초월역을 걸어갈 수 있다는 거. 원. 두 번째는 초등학교 오 분 만에 걸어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는 가격입니다. 삼억 오천오백. 웬만한 기준층 가격으로 복층을 사실 수가 있다는 점이고, 생애 최초 시 이천만 원, 그리고 어, 주택을 사셨던 경험이 있다고 하면 사천에서 오천만 원만 있으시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 편안하게 구경 오셨으면 좋겠고요. 복층 세대에 어, 딱 두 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도 역세권에 복층 찾으시는 분, 아니면 역세권으로 기존층 찾으시는 분들도 꼭 이 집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찾아뵙겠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